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대교 온 라이브 방송에 오신 것을 오늘 저희 옷을 보고 느끼셨을 텐데 내일부터가 민족 대명절 중에 하나인 추석이잖아요.
환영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한복을 차려입고 와봤어요. 여러분 모두 추석 한가위 되세요.
여러분 모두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여러분, 또다시 놀라운 협찬이 들어왔어요. 영화 예매권을 협찬받았습니다. 그냥 보여드릴게요.
우와! <laughs> 저희 회사 중에 영화에 투자를 하고 있는 대교 인베스트먼트가 있는데요. 그 세 분 뽑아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시청자 참여에 따라 경품을 지급하려고 해요. 저희가 방송을 진행하는 동안 처음 들어왔다. 그 중에 저희가 5명을 뽑아서 경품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소속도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오늘 많이 참여한 소속에는 5명 묶어서 경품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그 추석이다 보니까 저희가 추석 관련 게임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을 좀 준비를 했어요.
네. 예, 그 첫 번째 게임은 뭔가요?
네, 바로 윷놀이에요. 윷을 던져서 누가 더 많이 맞춰주시면 돼요.
걸이 나왔습니다.
땡, 걸 나고요.
걸. 백도 나오실 것 같은데. 이렇게 반으로 서 있으니까 개로 해드릴게요, 제가.
<laughs> 네, 그러면
네, 제가 이겼죠. <laughs> 이번에는 먹방입니다. 이렇게 송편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누가 그 캡사이신 든 송편을 먹었는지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맞춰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레이디 퍼스트입니다. 네.
물 좀 먹고 할게요. <laughs> 저희 좀 진짜 힘드네요. <laughs>
<laughs> 이번에는 전화 유퀴즈를 진행해보려고 해요. 한 명씩 진에게 전화를 걸어서 준비한 퀴즈를 내는 거예요. 저는 지난번에 제가 언급드렸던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저희 팀장님께 하려고요.
네, 여보세요?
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갑자기 저한테 친근하게 말씀하세요? 오늘 아침에도 저보고 말씀하지 않으셨었어요?
무슨 소리세요, 홍 대리님? 제가 언제 그랬다 그러세요?
<laughs> 네, 제가 유퀴즈라고 물어보면은 퀴즈를 이제 푸시려면 yes라고 하시면 돼요.
네, yes.
유퀴즈. 차례상에 올리는 삼색 나물에 들어가지 않는 것은 어느 것인가요?
저 살림 안 하는데. <laughs>
<laughs> 시금치, 콩나물, 고사리, 도라지. 정답을 말씀해 주시죠. 콩나물 정답입니다. 와! 이렇게 전화를 드릴 건가요?
저는 좀 유명한 셀럽한테 전화하려고요. 얼마 전에 음식 랩 대회에서 1등도 하시고요.
아, 서밋수학 네.
네.
네, 여보세요?
아, 받으셨다.
누구신가요? 죄송한데.
아, 지금 연기하시는 거죠? <laughs> 일단 우리 퀴즈부터 풀게요.
아, 네네.
You quiz.
Yes.
추석의 대표 음식이 아닌 것은 송편, 토란탕, 화양적, 빈대떡.
4번 빈대떡.
와, 맞았습니다.
오.
지금 많은 여론이 팀장님 랩을 한번 보고 싶다고.
네네. 네네.
오.
서밋 랩으로 하겠습니다.
아, 예.
네네.
Smart girl, baby, they wanna be me. 외국 음악 두 개 다 휘어잡아.
네, 끊을게요.
<laughs> 지금 예, 현재까지 소속 접속해 주신 결과 나왔는데요.
와, 결과가 왔어요. 강북이 10명이 지금 넘었고요.
오.
호남도 7명, 서북도 7명 이렇게 댓글 올려주셨는데 일단 강북 분들한테 한번 보내드릴까요?
음.
진짜 많이 보였어요.
아, 예. 지금 처음부터 굉장히 적극적이셨어.
네. 특별히 호남 그룹장님까지도 응원을 해주셨더라고요.
아, 진짜. 예, 예, 예.
네, 그래서 호남 그 분들 5분 뽑아서 저희가 또 불고기 버거 세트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아, 좋습니다. 벌써 이렇게 시간이 흘렀어요. 그래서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추석 특집으로 방송 진행했는데 잘한 것 같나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제발.
제발.